헤어진 지는 사월 중순쯤에 헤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됐구나.
네. 네, 저는 사실 포기할 생각은 없어요. 그냥 될 때까지. 그래서 뭐 만약에 이제 자금이 부족하다, 그럼 뭐 대리라도 떼야죠, 밤에. 뭐 아니면 주말에 알바라도 하던가. 한번 이 길로 들어섰으니까 전 뒤는 없어요. 이제 갈, 갈 것도 없어요, 이제 사실은. 네, 제가 어딜 가겠어요. 이거밖에 없죠.
존나 멋있다.
<laughs>
다녀오십시오.
예상했던 거랑 생각보다 너무 긴장 많이 하고 갔는데 생각보다는 되게 일단 재밌었고 그래도 그 중에서 찾으려면은 찾을 수 있어요.
예, 예. 음, 음, 음.
그리고 확실히 일육팔팔보다 싸요.
그쵸.
네.
음. 어떤 상품군 보실 거예요?
저는 오늘 목도리 볼 거고 그리고 어제 그 육 점 오 이안 있잖아요.
음, 음.
그거 협상 한번 해요.
그러니까 가격이 왠지 될 것 같기도 한, 예, 예,
네. 그쵸. 그래서 어, 어제 오 점 오 얘기했는데 내가 오 점 오면은 이거 하고 싶다 이렇게 좀 어필해가지고 좀 한번 협상 한번 해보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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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 아예 그냥 나는 대량 주문할 거다. 난,
대량 주문.
음,
네, 저는 오천 개 아니 오천 개에서 만 개 정도 하면 얼마를 할인해 줄 거냐. 뭐 이제 저는 아예 이렇게 다 적어왔거든요. 아예 수첩에 이런 식으로 가능해?
음.
뭐 컨테이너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뭐 무료 가능해? 이렇게 해서 여기 다, 다, 다 써왔어요.
아,
샘플 제작 시간.
내가 질문해야 될 것들을 미리 다 준비를 해갖고 왔구나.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머릿속에 입력해놓고 바로바로 질문할 수 있게.
Two track으로 아예 싼 거 해서 싼 거 런칭하고 다 그 좀 프리미엄 프리미엄 따로따로 해가지고 런칭하는 거.
오늘 갈지 내일 갈지 아직 안 정해졌는데 저희도 한번 하루는 돌아야 돼. 오늘 몇 개 가시죠?
저 사기요.
사기?
네. 근데 보니까 사실 별로 좌절할 필요 없는 게 어쨌든 와서 보고 나서 이걸 기준으로 일육, 일육팔팔 샘플링 해도 네, 너무 잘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보 수집만 최대한 많이 해오면 한국 가서 최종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또 뭐 에이전시한테 뭐 시장 조사 맡기면 너무 편하니까.
맞아요. 예, 예, 예. 사장님 다녀오세요.
네.
네. 한 달에 몇 번 정도 가세요?
매일 가요, 거의.
아, 매일 가요?
네.
고객들이 상품 찾아달라고 하면 가서 찾아주고 하는 것들.
네네네네. 네. 네.
이유시장에서 가격적으로 좋은 상품군이 어떤 거라고?
그래도 이유하고 좀 가까운 도시에 있는 제품들이 아무래도 좀 그 양말이랑 액세서리랑 이런 게 아무래도 그리고 그 플라스틱 제품 근처잖아요.
예. 아, 아,
네, 그리고 온주 신발 이런 경우가 좀 가격이 그래도 다른 도시에 있는 시장보다는 좀 괜찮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신발이 이런 신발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이런 신발은 온주에 나오는 게 아니고 복근성에서 나와요.
아, 복건성이 어디 있죠?
예, 그러니까 함은 근처에.
찐장이라고 있는데 그쪽에서 많이 나와요. 이런 신발.
복건성도 멀지 않죠?
멀지는 않아요.
음.
엄청, 아니, 그러니까 한국에서 얘기하면 좀 멀겠네요. 한 다섯 시간 이상? 제가 알고 있는 데라고 꼭 안내하지 않고 다 봤으면 해요.
음.
좀 최대한 좀 힘들더라도.
아.
이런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아, 아, 그렇지. 평상시에는.
여기가 좀 좁고 여기 밴딩 있으면 또 비싸고.
어우, 잘 어울려.
뭐든지 잘 어울려. 아까 장...
어때요?
그리고 장갑 한번 껴주세요.
더워요.
아.
장갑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냥 이거 아, 그 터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얼마예요?
터치가 어설프게 되네요.
어.
예, 어설프게.
인식이 안 좋네.
아, 그거 이 점 오, 이 점 오. 아, 근데 제가 이제 궁금했던 게 이런 종류 중에서 저는 좀 니트면서 얇은 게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음.
이게 딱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요.
네.
얇은 거?
근데 이거보다 더 그냥 작업 장갑처럼 아주 더 얇은 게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한 게 그 얇은 게 더 좋을까 아니면 겨울이니까 저는 그래도 겨울이니까 그래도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예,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돼야 될까?
근데 이거는 터치가 어설프게 좀
터치가 안 되는데 많이. 원래 이런 게 터치가 되게 잘 돼. 왜냐면은
음. 아, 그리고 제가 그래서 막 쓰기에 괜찮지 않을까
이게, 이게 네.
차라리 한 네 개 묶음으로 해가지고 작업용 아닌 것처럼 팔아버려요.
작업용인데 아,
네.
아, 저는 이제 기존에 팔던 거 팔던 거 위주로 이제 단가 낮출 수 있는 거 낮춰줄 만한 데를 찾았는데 몇 군데 차- 네 군데 정도 찾았어요.
네. 네.
네 가지 제품을 찾은 건데 첫 번째 하나는 이제 단가 자체는 영 점 일 위안밖에 안 내려갔어요.
네.
근데 제가 그거 한 번 주문할 때 천 개씩을 주문을 하거든요. 되게 많이 돌아다녔는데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단가를 계속 팔면서 발주량이 늘어날 때마다 이게 판매자랑 대화를 해가지고 단가를 계속 낮췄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찾을 때도 그거보다 낮은 단가 찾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음.
어, 그래가지고 다 포기하고 있다가 그냥 어, 여기도 똑같은 거 있네 한번 물어나 보자 라고 했는데 이제 하나 얻어 걸려서 기존에 근데 일육팔팔이랑 차이점은 운임비.
음. 아, 운임비가 없어요?
여기는 거의 기본적으로 다 운임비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음.
그냥 무료 배송 해주는 조건으로 얘기를 한 거고, 근데 일육팔팔에서 주문할 때 다 운임비를 조금씩이라도 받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일단 단가 면에서 그래도 수량이 어느 정도 있, 있는 제품인데 단가가 영 점 일 위안 내려간 거고 운임비는 안 내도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약간의 소기의 성과가 있었던 거고, 기존에 팔던 거는 단가 낮추는 거 위주로 일단 보긴 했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새로운 거 소싱 할 때 기존에 이제 쿠팡 제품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한 소구점이 뭐가 있을까라는 거를 새로운 소싱, 제품 소싱할 때는 그거를 조금씩 이제 염두를 해두려고 하려고 하는데, 또 하나는 이제 판매량이 조금 되는 제품인데 마진율이 되게 낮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매출은 나오는데.
음,
근데 그게 그래서 조금 열심히 찾아봤는데 초반에 좀 안 나오더니 자기 쪽 넘어와가지고 돌다 보니까 그래도 몇 군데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제품 소재는 비슷하고 사이즈까지는 동일한데 약간 디자인이 다들 조금 다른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물어봤죠.
음. 네.
사진 보여주면서 이 디자인으로 제작하겠, 가능하겠냐.
만들어줄 수
이것도 다섯 군데 이상은 돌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에서 구까지 일단은 어, 낮, 낮추는데 성공했어요. 어, 구까지 찾았어요.
떨춘 거네요.
네.
오, 괜찮네요 오늘 그러면.
저는 그러니까 사실 오늘 단가를 낮춘다고 해도 몇 군데가 있어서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이게 진짜 마진이 박했던 제품이거든요.
어.
어, 근데 판매량이 되니까는 되게 버리지는 못하겠고, 예, 말씀하신 대중수요거든요, 딱.
그렇지. 어, 어.
근데 이제 워낙에 경쟁자들이 많다 보니까 마진이 안 됐던 건데, 그래서 사실 이후에서 되게 간절하게 찾았던 거죠.
예, 예.
음.
여기서 진짜 일 위안, 이 위안이라도 낮추면 마진이 확 늘어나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다행히도 찾았던 거죠.
음.
또 하나는 이제 쿠팡에서 제일 탑셀러 제품이랑 똑같은 거를 최근에 한번 강의를 듣고 나서 갖고 왔거든요.
네.
한번 품절이 안 되고 더 싸게 팔아보자, 얼마나 팔리는지 보자 라는 생각으로 그거를 최근에 갖고 온 게 칠 점 팔이었어요.
네, 네. 네.
그 정도만 가져와도 어쨌든 십몇 프로의 마진은 확보가 되는 상황.
네, 네.
어, 근데 그거를 오늘 찾은 게 사 점 몇 가지 찾았어요.
칠 점 팔짜리를 사 점 오로 찾아버렸어요?
네. 일육팔팔에서 찾았던 최저는 제가 찾았던 최저는 칠 점 팔이었는데 여기서 돌다 보니까 사 점 몇짜리가 있더라고요.
네. 똑같은 게?
네. 그거 달려있어요.
딱?
이거 배지, 이거 베스트 어워드.
네. 어, 진짜요?
<laughs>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쿠팡 말고도 다른 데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차피 쿠팡에서 그 정도면은 사실은 제품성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된 거잖아요.
네.
다른 플랫폼에서 팔아도 재고는 그래도 처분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
네, 맞아요. 네. 음,
그건 단가가 어쨌든 거의 절반으로 내려온 거야. 그게 가장 성과가 크긴 컸어요.
음.
네.
아니, 알차게 했네.
잘하셨어요.
아, 아무도 안 갖고 왔길래 아쉬웠는데 알차게 갔다 왔네.
<laughs> 어, 명함 되게 많이 챙겼어요. 그래서. <laughs> 네.
아유.
원래 팔고 있는 게 있으면 이후 시장 소싱이 진짜 쉬워져요.
네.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세일즈 한지는 어,
몇 년 됐습니다. 사입해서 한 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했으니까.
음, 아, 듣는데 뭔가 시원시원하네 그냥.
음.
<laughs> 막 착착착 그냥 시원시원해가지고.
그때 통장에 돈이 쌓이거든.
아,
<laughs> 매출이 떨어질 때쯤에 통장이 쌓여요.
음.
매출이 올라갈 때는 통장이 계속 비어가고.
아, 그렇죠.
예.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가.
오래 하신 분 옆에 좀 붙어 있어 봤는데 십 년 넘게 하신 분 옆에 붙어 봤는데 시즌 제품 위주로만 거의 하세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봄, 가을이 비잖아요.
예.
근데 그 시기에 그냥 가족들이랑 놀러 다니시고.
예.
아니 되게 내가 그 우리 면담할 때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네. 네. 네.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한번.
저의 지금 연료는 그거입니다. <laughs> 네, 연료는 그거입니다.
그죠? 아, 그게 느껴져.
네. 저는 사실 포기할 생각은 없어요. 그냥 될 때까지. 한번 이 길로 들어섰으니까 전 뒤는 없어요. 이제 갈, 갈 것도 없어요. 이제 사실은. 네, 제가 어딜 가겠어요. 이거밖에 없죠. 그래서 솔직히 저는 다 여기 계신 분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이 힘든 시기인 건 분명하긴 한데 길게 인생을 보게 되면은 이 힘든 시기가 오히려 우리 도나님을 엄청 발전하게 해주는 그 힘이 나는 분명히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그, 그 노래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미국 가수 노래인데 그 What doesn't kill you? Make the strong?
그런 거?
어, stronger. 예, stronger.
음.
예. 그러니까 너를 죽이지 않은 뭐, 무언가들은 오히려 너를 강하게 만든다.
음.
아.
예.
Doesn't mean I'm over, 'cause you're gone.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 stronger. Just me, myself, and I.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 Stand a little taller. Doesn't mean I'm lonely when I'm alone. You heard that I was starting over with someone new.